왜 되게 앞전에 이제 사, 오, 유월생까지 해주셨죠.
네. 네.
이제 생일 달로 보는 이분들의 인, 운세 이런 것들을 좀 한번 점쳐보는 시간이었습니다.
네. 어. 오늘은 이제 칠월생, 팔월생, 구월생을 봐드릴 거예요.
음,
어. 자, 먼저 칠월생을 보자면 이분들은 욕심이 많아요.
음,
칠월생들은. 그리고 성격이 급해요.
음, 어,
성격이 좀 이렇게 불같다고. 그러니까 욱성질이 좀 있고, 왜 우리가 얘기하는 꼬라지라고 하잖아요. 이렇게 올라오면 부리는 것처럼 이런 거가 좀 그런 기운들이 많으신 분들이에요.
네, 음,
칠월생들은. 불로 이렇게 비유를 해드리면은 집 알죠? 볏짚.
볏짚이요.
볏짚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돼요? 순간 화를 확 올라버리죠.
음,
이분들이 이게 화가 올라오면 이렇게 된다고. 욱!
아, 음, 아,
순간 욱! 예, 급발진 해버리거든요. 너무 불같이 급하게 짚불처럼 타오르면 빨리 식어버려요.
음, 그렇죠.
열정도 그렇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그건 좀 참고해서 은은하게 참수처럼 오래 태울 수 있도록, 예, 그거는 좀 이렇게 오래 끌고 가는 게 좋아요.
음,
그 열기들을.
네,
밖에서 보면 왜 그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하잖아요.
네,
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여.
음,
허울은 되게 좋아 보인다고.
네, 음,
근데 내실이 좀 부족하거든요. 이분들이. 왜 그러냐면은 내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포장하는 면들이 많아요.
음,
가까운 사이는 내가 정말 하나는 좀 편해야 되는 자리가 있잖아요.
아, 그래야죠.
나눔할 수 있는 자리, 그 자리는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한 명쯤은 오픈 다 하시고 투명하게 다 이렇게 다 내려놓으시는 것도 필요해요.
네, 음, 음, 팔월생이요.
자, 팔월생. 제가 일월생부터 지금 칠월생까지 봤지만 이 팔월생의 성격이 제일 완고해요.
완고하다.
완고하다. 그냥 내가 한번 고집을 부리면 그냥 끝까지 그렇게 가야 되는 사람이라. 그래서 완고하다는 표현을 쓴 거고요. 성격도 좀 불같아요. 이 화의 기질이 되게 많거든요.
음,
그 자기 중심적인 성격이 강해요.
음,
그래서 내가 일 번. 내가 지금 하는 얘기가 너에게 상처가 되는지를 잘 몰라.
음,
이 성격 급하니까 그냥 말을 먼저 해버린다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 이걸 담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막 해요.
음, 음,
그래서 이 상대방한테 어떤 아픔이 될지 어떤 얘기로 나한테 받아들일지를 잘 모르신다고.
음, 아,
그래서 이 성격, 이 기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자리는 절대 못 있어요.
음,
그냥 흐지부지 있질 못한다고. 왜냐면 나는, 나는 이런 사람이야. 이 기질이 많거든요.
음,
그래서 항상 이 위에서 우두머리에 있으려고 하죠. 그러니까 이게 높은 자리예요. 기운 자체가.
음,
높에 위에서 놀러한 사주가 많기 때문에 그 기운을 좀 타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직장 생활에서 이런 내 성격 때문에 좀 시끄럽죠?
아, 그런 사람들 있죠.
예, 그런 기질이 좀 많아요, 팔월생들이.
음,
그래서 구설수가 좀 많이 따르는 기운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조절이 필요하세요.
음, 네.
자, 구월생.
구월생.
구월생들은 수단이 좋아요.
수단이 좋다.
수단이 좋다. 이거는 교제술로도 볼 수 있거든요.
아,
그래서 이 수단이 좋고 교제술이 좋기 때문에 사람과의 이런 왜 관리, 사업으로 보면 왜 우리 거래처, 자, 새로운 계약을 딸 때 요걸 하잖아요.
음,
이런 수단과 이 수완이 좋기 때문에, 교제술이 좋기 때문에 사람들과 이렇게 어울림에 있어서도 막힘은 없어요.
음, 음.
좋죠. 그 기운이. 성격이 또 원만하시고. 근데 이 구월생들은 그쪽에 좀 발달이 많이 됐어요. 분석, 분석, 계산, 숫자.
분석이요. 어,
분석, 계산, 숫자. 이걸 직업으로 따지게 되면 뭐 통계도 될 수가 있고 금전 투자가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쪽으로 되게 좋아요.
그쵸. 어,
이런 금융 쪽에 계시는 분들, 통계학, 금, 은행, 아무튼 그쪽 보험 이쪽 이런 숫자가, 수가 많이 따라와요.
음, 어,
이쪽에 종사하면 좀 잘 맞죠. 그리고 이 구월생들도 이런 수단과 교제가 좋기 때문에 사람을 좀 부리는 기운이라고.
음, 음,
저는 이 머리가 좀 부럽더라고요.
음,
제가 숫자에 좀 약해가지고 학교 다닐 때도 수학을 좀 못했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렇게 구월생들을 보면은 이런 통계학들 보면은 그런 좀 분석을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, 저도.
음.
자, 오늘은 칠월생, 팔월생, 구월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
네,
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또 이거 들고 일어날 수도 있지만. 그러니까 그거는 좀 참고하셔갖고 구설 따르는 걸 좀 이렇게 맞고 가시는 것도 좋아요.
맞아요.
네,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